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룻기 2장 말씀입니다.
제2장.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유력한 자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보아스더라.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나이다.
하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갈지어다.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와서 베는 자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보아스가 베는 자들을 거느린 사환에게 이르되,
이는 누구의 소녀냐?
하니 베는 자를 거느린 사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나오미와 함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모압 소녀인데 그의 말이 나로 베는 자를 따라 단 사이에서 이삭을 줍게 하소서 하였고 아침부터 와서는 잠시 집에서 쉰 후에 지금까지 계속하는 중이니이다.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들으라. 이삭을 주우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며 여기서 떠나지 말고 나의 소녀들과 함께 있으라. 그들이 베는 밭을 보고 그들을 따르라. 내가 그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너를 건드리지 말라 하였느니라. 목이 마르거든 그릇에 가서 소년들이 길어온 것을 마실지니라.
하는지라. 룻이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그에게 이르되,
나는 이방 여인이거늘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하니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 남편이 죽은 후로 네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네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여호와께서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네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내 주여, 내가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나는 당신의 하녀 중에 하나와도 같지 못하오나 당신이 이 하녀를 위로하시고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씀을 하셨나이다.
하니라. 식사할 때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이리로 와서 떡을 먹으며 네 떡 조각을 초에 찍으라.
룻이 곡식 베는 자 곁에 앉으니 그가 볶은 곡식을 주매 룻이 배불리 먹고 남았더라. 룻이 이삭을 주우러 일어날 때 보아스가 자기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에게 곡식단 사이에서 줍게 하고 책망하지 말며 또 그를 위하여 곡식 다발에서 조금씩 뽑아버려서 그에게 줍게 하고 꾸짖지 말라.
하니라. 룻이 밭에서 저녁까지 줍고 그 주운 것을 떠니 보리가 한 에바쯤 되는지라.
그것을 가지고 성읍에 들어가서 시어머니에게 그 주운 것을 보이고 그가 배불리 먹고 남긴 것을 내어 시어머니에게 드리매 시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오늘 어디서 주웠느냐? 어디서 일을 하였느냐? 너를 돌본 자에게 복이 있기를 원하노라.
룻이 누구에게서 일했는지를 시어머니에게 알게 하여 이르되
오늘 일하게 한 사람의 이름은 보아스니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자기 며느리에게 이르되
그가 여호와로부터 복받기를 원하노라. 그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도다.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우니 우리 기업을 무를 자 중에 하나이니라.
하니라. 모압 여인 룻이 이르되
그가 내게 또 이르기를 내 추수를 다 마치기까지 너는 내 소년들에게 가까이 있으라 하더이다.
내 딸아, 너는 그의 소녀들과 함께 나가고 다른 밭에서 사람을 만나지 아니하는 것이 좋으니라.
이에 룻이 보아스의 소녀들에게 가까이 있어서 보리추수와 밀추수를 마치기까지 이삭을 주우며 그의 시어머니와 함께 거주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기 원한다는 그 룻의 고백을 들은 나오미는 그의 마음이 굳건함을 확인하였기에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베들레헴으로 향합니다. 초라하게 돌아오는 그 터덜터덜 돌아오는 그들을 돌보아 주는 이, 환영하는 이는 베들레헴에 아무도 없었습니다. 고향은 품어주는 곳이어야 하는데 그러지 못했던 것이죠. 룻기의 배경을 사사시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사람들의 성향을 어떤 시대와 장소라는 틀에 규정할 수는 없겠지만 분명 그 시대와 장소를 무시하지 못하는 사회 전반에 깔린 정서가 있었을 것입니다. 베들레헴의 사람들은 룻과 나오미를 보고 수군대기 시작합니다. 나오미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분명 감출 수 없는 자신의 초라함이 남들의 입방아에 오르내리는 가십거리가 되는 것을 원하지 않아서 구차한 설명 대신 자신의 이름을 바꾸어 달라고, 바꾸어 부르라고 이야기합니다. 기쁨이라는 뜻의 나오미라는 이름을 접어두고 고통, 쓰다, 괴로움이라는 마라라 불러달라 말합니다. 참 안타까우며 쓸쓸한 대목이지요. 오늘날도 이름이 참 중요하고 귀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 당시의 이름은 자신의 전 존재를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정체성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기쁨에서 고통으로 바꾸어 불러달라니 얼마나 나오미의 마음이 무너져 있었나 생각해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베들레헴으로 돌아온 룻과 나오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아마 먹고 사는 문제였을 것입니다. 룻이 나오미에게 이제 밭에 나가 떨어진 이삭을 줍겠다고 했고 나오미가 그것을 허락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겐 아무런 확신도 보증도 없었지요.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그 막연함을 안고 룻이 도착한 곳은 우연히도 시아버지 엘리멜렉의 친척이었던 보아스의 밭이었습니다. 룻기에는 우연이나 때마침, 뜻밖이다 이런 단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이 일하시는 것을 드러내고 있는데요. 때마침 밭을 돌보러 온 보아스가 이삭을 줍고 있는 룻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그가 누구인지 사환에게 묻고 듣습니다. 그리고 룻에게 말을 걸어요. 다른 밭으로 가지 말고 자신의 밭에서 이삭을 주우라 라고 합니다. 단순히 이삭을 주우라고 허락만 한 것이 아니라요, 룻을 보호해요. 보아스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밭에서 일하는 여자들을 바싹 따라다녀라. 젊은 남자 일꾼들에겐 당신을 건드리지 못하게 단단히 일러두겠다. 그리고 목이 마를 것도 생각해 마실 물에 대해서도 이야기합니다. 보아스의 이러한 배려가 굉장히 sweet해요. 보아스의 말을 보고 있으면 굉장히 자연스럽고 탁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룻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고 있고 그 배려를 하기 위한 정확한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할 때 하나님께서 제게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보아스는 준비된 사람이었구나. 무엇에 준비가 되었을까요? 인애를 베풀기 위해서. 룻기에서 계속 나오게 되는 헤세드를 베풀기 위한 준비된 사람이다라는 마음을 주셨어요. 그 마음으로 보니까 보아스가 룻을 발견했던 것도 예사롭지 않게 보이더라고요. 고대 사회에서 밭의 주인이 밭을 찾아오는 것은 흔한 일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만약 오게 되면 무엇을 볼까요? 제가 군대에 있을 때 한 중대만 단독으로 있었거든요. 한 중대라고 하면 대위, 중대장 이하 간부 몇 명 정도, 병사는 한 70명 정도 되는 수준인데 그 중대에 하루는 사단장님이 방문을 하신다는 겁니다. 제일 무서운 일입니다. 방문 한 일주일 전쯤에 그 소식을 들었는데 간부 한 분이 병사 온 병사를 다 집합시켜서 그 소식을 전해주었습니다. 다들 아 하는 그런 탄식을 내뱉었던 것 같아요. 그 이후로 온갖 곳에 청소가 이루어졌습니다. 당시 저는 일병이었는데 열심히 일할 때거든요.
시키는 대로 청소를 열심히 했습니다. 내가 정말 이런 곳까지 청소를 해야 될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청소를 깨끗이 했어요. 덕분에 부대 곳곳에 수리하지 못했던 것들이 새 것으로 교체되는 은혜도 있었습니다. 덕분에 그 후에 일주일이 지나고 사단장님이 오시는 날이 되었어요. 정문을 지키는 병사도 제일 똑부러지고 시뮬레이션도 몇 번 해보고 그렇게 사단장님이 오셨습니다. 그리고 가셨습니다. 제가 기억하는데 20분을 넘기지 않고 가셨어요. 온 부대를 청소했거든요. 그런데 사단장님이 보신 것은 부대의 한 20분의 1도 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당시 제가 있던 부대가 수행하고 있던 작전을 칭찬하시고 격려하시고 그렇게 가셨던 것 같아요. 다들 다행이라고 하면서도 엄청 허탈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꼭 이와 같을 순 없겠지만 밭의 주인이 밭에 오는 것 충분히 빗대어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밭의 주인은 무엇을 볼까요? 수확량이 얼마인지, 사환들은 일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파악하고 검사하는 게 우선이지 않겠습니까? 아니, 잠깐 들러보는 것으로도 그의 일을 하는 이들에게 경각심을 줄 수 있지요. 그 목적으로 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주인의 눈에 이삭을 줍는 이방 여인이 보였다? 참으로 이상합니다. 당시에 남편을 먼저 잃은 여자들이 이삭을 줍는 것은 율법이 보장한 권리였기 때문에 익숙한 일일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별 대수롭지 않게 그냥 줍는가 보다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러고 내 할 일을 해야 하는 게 더 맞는 것이지요. 그런데 보아스는 그러지 않았어요. 룻을 주목하고 그에 대해 묻고 그와 대화하고 그에게 필요한 것을 제공합니다. 여기서 보아스의 평소의 모습을 알 수 있는 거예요. 보아스는 자신이 인애를 베풀 대상, 헤세드를 베풀 대상을 늘 찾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상황이 올 때 무엇을 해주어야 하고 어떻게 해줄지를 미리 생각하고 파악하고 있었던 사람이 바로 보아스였던 것입니다. 룻은 느닷없는 친절에 땅에 엎드려 감사를 표합니다. 나는 이방 여인인데 어찌 나에게 은혜를 베푸십니까? 물어요. 그러니 보아스가 대답합니다. 2장 11절에 보아스가 룻에게 대답하였다. 남편을 잃은 뒤에 댁이 시어머니에게 어떻게 하였는지를 자세히 들어서 다 알고 있어. 댁은 친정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고 태어난 땅을 떠나서 엊그제까지만 해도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오지 않았소?
말씀의 내용은 당신이 시어머니에게 어떻게 했는지를 다 알고 있다. 당신은 친정을 떠나 아무 연고 없는 이곳으로 온 거 아니냐라고 해요. 물론 이 대답은 맞는 말입니다. 룻이 정말 그랬어요. 그런데 이 말의 온도가 참으로 따뜻합니다. 우리가 누구를 도와줄 때 도움받는 자와 도와주는 자의 그 간극이 굉장히 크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그것이 경제적인 간극이든 마음의 여유의 간극이든 말이지요. 많은 사람들은 불쌍하다는 이유로 그 간극을 채워요. 내가 당신을 불쌍히 여기기 때문에 도와준다라는 것입니다. 이 모습이 나쁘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 관점은 도와주는 자와 도움받는 자의 사이에 간극을 채워주지 못해요. 같은 위치에 서지 못하는 것입니다. 보아스의 대답은요, 그 간극을 줄이고 있어요. 내가 당신을 돕는 게 내가 가진 게 많아서가 아니다. 당신이 가진 게 없어서가 아니다. 당신이 귀한 일을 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지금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다. 당신은 이런 대접받아 마땅한 사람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 감동적인 부분입니다. 보아스가 베푼 헤세드 안에 단순히 경제적인 것만이 담긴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전 존재를 향한 사랑의 마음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런 모습이 또 있어요. 같이 식사를 합니다. 14절에 보시면 식사할 때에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이리로 와서 떡을 먹으며 네 떡 조각을 초에 찍으라 하므로 룻이 곡식 베는 자 곁에 앉으니. 보아스가 룻을 불러요. 모두가 식사하려고 둘러 앉았는데요. 아마 룻이 쭈뼛쭈뼛 주변을 살피면서 눈치를 보면서 어떻게 해야 되나, 무엇을 먹어야 되나, 룻은 먹을 것이 있었을까? 뭐 그런 상황에 룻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룻을 보고 있다가 불러요. 이리 와라. 떡을 먹고 초에 찍어라. 저것도 먹어라 라는 거예요. 메뉴가 있는 것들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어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 자리에 가장 권위 있는 사람이 하는 말이었기에 자연스레 앉아서 먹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주변의 사람들이 쟤는 뭐야? 주인님이 왜 쟤는 잘해주셔? 라고 의문은 품었을지 몰라도 주인 앞에서 그것을 이야기하는 사람은 없었겠지요. 권위를 무시하는 일이니까 그러지 못했을 것입니다. 보아스는 지금 룻에게 환대를 베풀고 있습니다. 이 사람도 같이 식사할 수 있는 사람이다. 우리와 함께 먹고 마실 수 있는 동등한 사람이다. 모든 이들 앞에서 간접적으로 이야기한 거예요.
보아스의 행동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요, 곡식단 사이에서 이삭을 줍게 하고 일부러 조금씩 뽑아버려서 그것을 줍게 해라. 조금 더 쉽게 줍게 하라는 거예요. 절대 거둔 것을 주어라 라고 하지 않아요. 그것은 자존심을 상하게 하는 일이니까요. 그를 존중하며 그에게 베풀어야 할 것을 정확히 베풀고 있습니다. 보아스의 이러한 행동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것이었습니다. 신명기 24장 19절에 당신들이 밭에서 곡식을 거둘 때에 곡식 한 묶음을 잊어버리고 왔거든 그것을 가지러 되돌아가지 마십시오. 그것은 외국 사람과 고아와 과부에게 돌아갈 몫입니다. 그래야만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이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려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기록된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의로운 사람이 보아스인 것입니다. 그 의로움이 더욱 빛나는 것은요, 이 시대가 사사시대 베들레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도 말씀대로 살지 않았어요. 그런 분위기가 아닙니다. 당시 분위기는 모압 여인이 히브리 남성을 섬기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럼에 있어서 신명기에 고아와 남편을 먼저 잃은 여인을 돌보라는 말씀, 외국 사람을 돌보라는 말씀은 그저 기록된 말씀이지 삶에 풀어지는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보아스는 지금 이 말씀을 살아낸 것입니다. 더 나아가 상대를 가장 존중하며 사랑의 마음으로 돌본 것입니다. 보아스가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보아스의 마음에 하나님을 왕으로 여기는 삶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하나님과 동행하고 함께 한다는 고백이 그 삶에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던 것입니다. 아무도 하지 않는 그때 나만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 쉽지 않은 일들을 통해 하나님은 오늘도 일하십니다. 이 땅을 회복하십니다. 다니엘이 있었던 왕궁에 모두가 그 음식을 먹고 싶어 했지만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이 내린 음식과 포도주를 먹지 않았습니다. 왕의 명령이기에 모두가 하만에게 꿇어 엎드려 절을 하였으나 모르드개는 무릎을 꿇지도 절을 하지도 않았습니다. 다니엘과 모르드개는 누가 진짜 왕인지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을 통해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행하셨습니다. 룻기를 통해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려는가? 이 땅이 회복하실 것을 말씀하시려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 하실까요? 모든 사람들이 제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기에 급급한 왕이 없는 절망적인 시대를 살고 있지만 분명 어딘가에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왕으로 모시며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를 통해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시대가 어떻게 회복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기준 삼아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이들을 통해 회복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우리에게 그 소망이 있어야 합니다. 말씀대로 사는 삶의 도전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 삶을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더불어 보아스에게는 특별한 눈이 있었던 것 같아요. 보아스가 룻을 대할 때, 그녀를 볼 때 그저 남편을 먼저 잃은 여인, 혹은 외국 사람, 혹은 이방 여인으로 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한 사람으로 보았어요. 지금 보이는 초라한 모습으로만 그 사람을 대하는 것이 아니라요, 배려와 사랑으로 그 사람이 바로 서게 될 때 굳건해질 모습을 미리 보는 눈이 보아스에게 있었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러한 시선을 갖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주변의 이들을 바라볼 때 지금의 모습으로 판단하고 평가하고 때로 실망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세우실 것을 바라보는 믿음의 눈이 있길 소망합니다. 어린이국 소년부 아이들에게 특별한 모임이 있습니다. 소년부면 초등학교 5, 6학년 아이들이거든요. 그 아이들 중 신청을 받아서 매주 수요일, 목요일 밤 9시에 줌으로 모여서 예수동행 일기를 나눕니다. 선생님들이 말씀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면 그 말씀에 대해서 듣고 묵상한 것을 쓰거나 일기를 쓰거나 감사한 일들을, 그 제목들을 기록해요. 그리고 나눠요. 벌써 이 모임이 3년째에 접어들었습니다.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의 수고가 참 크다는 생각입니다. 제가 개강이나 종강 때 들어가서 격려하고 기도해 주곤 하는데요. 그 아이들이 너무 예쁜 거예요. 물론 매주 밤 9시에 줌으로 들어와서 일기를 나눈다는 게 마냥 쉬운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모습 자체가 열심을 내는 아이들이니까 예뻐 보일 수 있지요. 그런데 제 마음에 그것뿐만이 아니더라고요. 그 아이들의 모습만 보이는 게 아니라 지금 내 눈앞에 있는 아이의 10년 후, 20년 후가 보여요. 예수님과 동행하며 그 일기를 써내려간 아이들, 그 아이들의 10년 후가 어떨까? 20년 후가 어떨까? 확실한 것은요, 여기 서 있는 저보다는 훨씬 훌륭한 사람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 나이에 예수동행 일기 쓰지 못했거든요. 그러니까 달리 보이는 거예요. 존경스럽고 대단해 보이고 하나님이 그들을 통해 일하실 것이 확신이 되고 기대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시선을 사모하세요.
새벽이라 주변에 계신 분과 눈 마주쳐 보라 하지 않겠습니다. 상상해 보세요. 나의 자녀, 가족, 배우자, 친지, 직장 동료, 그리고 내가 미처 시선에 놓치며 살아가는 사람들까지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자들입니다. 지금은 내 성에 차지 않고 어딘가 부족해 보이는 모습이 있다 할지라도요, 주님께서 그들을 회복시키시고 바로 세워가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 모두가 이런 시선 때문에 이 자리에 있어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 이 시선으로 살아나서 구원받아서 이 자리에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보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세상은 우리를 모압 사람으로 규정할지 몰라요. 남편을 먼저 보낸 여자라고 규정할지 몰라요. 실패자라고 규정할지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여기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이니까 있는 모습 그대로를 사랑해 주세요. 회복될 우리의 모습을 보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렇게 사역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치유하시고 먹이셨어요. 너희 받을 자격 있다. 용서받을 수 있다. 바로 베들레헴에 태어나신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역하셨던 것입니다. 이 새벽을 깨우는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마음을 갖고 그 시선을 가진 자로 서기 원합니다. 보아스의 그 시선이, 그 말씀대로 살려는 몸부림이 룻의 삶을 회복시켰고 나오미를 살렸습니다. 자신의 이름을 바꾸며 마라라 불러달라던 나오미의 삶에 소망을 주었어요. 우리는 다 알지 않습니까? 룻과 보아스 사이에서 태어난 오벳을 통해 나오미에게 참 기쁨이 회복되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담은 그 시선이, 말씀대로 살아가려는 그 몸부림이 한 사람을 회복시키고 공동체를 회복시키고 더 나아가 이 땅의 모든 이들을 회복시킵니다. 우리 모두가 그 주님의 마음, 시선, 몸부림을 사모하며 그 마음으로 살아가시는 오늘 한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5절 말씀 붙잡고 기도할 텐데요. 룻이 이삭을 주우러 일어날 때에 보아스가 자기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에게 곡식 단 사이에서 줍게 하고 책망하지 말며. 이 시대는 말씀대로 살아가기 굉장히 어려운 시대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한 사람, 하나님을 왕으로 여기며 살아가는 그 사람들에게는 말씀을 살아낼 의무가 있어요. 능력이 있어요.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주님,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내가 말씀대로 살아가는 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번 우리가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 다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소서. 하나님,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 그 삶이 하나님 우리에게 녹록치 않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며 왕으로 모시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으로 풀어지기 원합니다. 기록된 말씀이 그저 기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내 삶에 하나님 내 삶을 통해 살아있는 마음이 살아있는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에 증거되고 살아 움직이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사람이 내가 되게 하여 주소서. 말씀대로 살아가려는 그 몸부림이 내 안에 있게 하여 주소서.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용기를 허락하여 주소서. 하나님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 기도할 것은 5절 말씀입니다. 보아스가 베는 자들을 거느린 사환에게 이르되 이는 누구의 소녀나 하니. 사람들은 지금의 모습으로 판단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사랑으로 바로 서게 될 것을 기대하는 눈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믿음의 눈을 갖게 하시옵소서. 주변의 이들 다음 세대를 향한 예수님의 시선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눈을 갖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의 이름 크게 한번 부르고 우리가 뜨겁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믿음의 눈을 갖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세상은 나를 하나님 억눌린 자로 규정하고 실패자로 규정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보지 않으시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셨기에 하나님의 시선으로 우리를 보셨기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그 시선을 갖기 원합니다. 믿음의 눈을 갖게 하소서. 지금은 부족해 보이고 하나님 앞에 그 성에 차지 않지만 하나님 주의 사랑으로 바로 서게 될 것을 기대하며 나아가게 하시고 그 모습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변의 이들 다음 세대를 향한 예수님의 시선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마음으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믿음의 눈을 갖고 살아가는 자, 하나님 그 믿음의 눈을 하나님 우리가 뜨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동행하며 예수님의 마음이 내 마음에 새겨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마음을 부어주소서. 주님의 마음을 부어주소서. 하나님, 우리의 부족한 모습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께서 은혜로 우리를 채우시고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모습 가운데 지금의 모습으로 하나님 이들을 모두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자임을, 하나님의 마음대로 창조된 자임을 하나님 늘 기억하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